골랐어?
되게 와, 나 평창에 살아야겠다.
여기 인솔 평창 알펜시아, 그지? 인연. 눈이 너무 많이 온다.
이쁘게 온다, 눈.
지금 10시 반인데.
아, 7시간이나 타야 돼?
아니, 또 빨리 가도 돼.
이렇게 큰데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?
여기 원래 사람 많이 없는 데라. 아, 눈 이렇게 많이 오면 좀 위험한데. 기다렸다 같이 가자. 어? 더워? 하다 보면 또 더 더워질 수도 있어.
쏘울패밀리.
패밀리.
쏘울패밀리.
끝자리 잘못 앉았네.
삼촌 지금 이거 카메라 때문에 너무 불편해.
너
자, 어때? 느낌이?
아, 씨.
느낌 무섭지 벌써? 싸하지?
나?
어.
여기서 떨어지면 헬멧 소용이 없어.
아니?
대고 있어. 발 대고 있어? 아, 움직이지 않고 그냥 냅둬도 알아서 움직일 거야. 쓱 갈 거야. 어.
도망가.
자, 이렇게 시작할 거야.
나 머리 아픈데? 아빠. 아빠.
인율 이쪽 보고 서서 어떻게 하라고.
아빠. 나 머리 아파.
아니면 엣지 잡고 서 있어도 되고.
열애 열애. 머리 아파.
자,
나 이거 좀 올려줘.
나 긴장돼서 그래.
엣지, 엣지, 엣지. 어허, 다시 배워야겠어.
아빠 찍히기만 하고 아빠는 어떡해? 별거 없네.
일단 한번 타고 와. 인율. 시원하게 타고 와. 또 가서 갔다가 가다 서다 하면서 한번 또 타고 올라와. 리프트. 완전 완전 섰다 가고 완전 섰다 가고 그렇게 해.
너는 왜 혼자 가?
쏘울패밀리.
이율, 왜 다쳤어? 그물에 걸렸다고? 아, 뭐가 나가? 원래 그거 다치지 말라고 빠지는 거야. 괜찮아, 다리? 일단 저 가서 봐보자. 괜찮아. 아프면 안 되니까. 인율이도? 응? 뭐 했다고? 누가? 이런 씨. 뒤에 인서방 아니야? 고쳐놓은 거?
곤생.
저 뒤에 여기, 예. 여기, 예. 저 주식 추천.
맞나, 왔다, 왔다. 우리 중국 가기로 했어.
어디 가기로 해?
중국.
중국을 가기로 했다고?
응.
갑자기?
중국 줄이 안 필요해.
왜 중국 가면 뭐 내려올 건데?
완전 잘해.
아, 삼촌 지금 너무 힘들어.
왜?
허리도 너무 아프고 지금.
나 지금 허벅지 물이 갔어.
와, 삼촌 진짜 너무 오랜만에 탔더니 근육이 놀랬나봐.
나 허벅지 저를 지금 방향 그 엣지 넘쳐.
오. 사고, 사고.
물이랑 부딪혔어? 앞에 부딪혔어?
아, 인율이 쭉 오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 <laughs>
오빠가 너 바람.
인율, 오늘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 인수, 어때? 보드의 쓴맛을 알았어?
어?
보드의 쓴맛을 알았어?
재밌어.
재밌어? 그래, 일단 이제 다 됐으니까, 이제 시간이 다 돼서 가야 하니까 가고, 다음에 또 이제 올해는 또 못 올 수도 있고 내년에 또 기회가 된다면 오고, 어? 일단 자, 인유 안녕. 안녕.
자, 인솔 안녕. 끝.